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극 대륙 원정대 할 건데,
맞지? 남극 대륙 원정대.
자, 플레이. 자, 대표할 국가 역시 한국이죠.
네, 역시.
코리아. 어, 보니까 북도 있던데. <laughs> 자, 일단 이를 우선 먹고.
응? 어떤 거?
자, 먼저 여기 원정대 센터에 들어가요.
어, 원정대 센터가 있어.
들어가서 여기, 여기 있는 것을 다 입어주고,
입어주고, 입어주고, 입어주고, 입어주고. 자, 이거 또 챙겨주고, 이것도 먹어주고, 사주고,
여기는 이제 뭐 무슨 에너지바 챙기고,
가시부터 하고, 이거 마스크 쓰고, 고글 쓰고, 라이트 쓰고, 피해 쓰면 됐다.
이거 등 너도 끼고. 어, 마스크가 어딨어? 헬멧 쓰고 다 끼고.
고글은 못 끼는데.
<laughs> 자, 지금이 밤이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래시.
먼저 뿅 볼까? 해주고 갑시다. 어디지? 이쪽이지?
어디? 어, 이쪽이야 아마도.
자, 상황극으로 갈까?
어, 그래, 상황으로 가자. 형아, 그래서 여기 가서 빨리 거기 있는 해, 여기를 탐사하면서 가면 된다고.
어, 가자. 어우, 야, 미끄럽다, 꽤.
맞지? 어, 맞아. 근데 가시 입구에, 우와!
역시.
우와!
잘 가.
아니, 형아. 잠깐만 멈춰봐, 형아. 저기 오로라가 있어.
네. 어?
오로라가 있어.
<gasps> 음, 남극 대륙에서는, 어?
어, 형아, 썸네일 찍자.
하나, 둘, 셋. 잠시만.
잠깐만.
다 벗어. 하나, 둘, 셋. 잘 가?
잠깐만, 형아. 다시.
잠시만.
하나.
잠시만.
하나.
잠시만.
잠깐만, 내가 먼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아, 이거 끄고 다시.
잠깐만.
어? 하나, 둘, 셋. 잘 가.
됐다.
저 폴더 한번 열어서 볼까?
잠깐만, 형아, 나. 아, 잠깐만, 나 다시 한 번만 찍어볼게.
오. 어, 내가 원하는 건 아닌데.
하나, 다시.
다시.
하나. 아, 형아. 한 번만 더 찍자.
야, 그 사이 나 아침 됐다. 어?
어, 됐다. 아, 됐어요.
가자.
가자.
라이트는 끌게요.
어, 또.
플래시도 필요는 없으니까 끄고. 아, 어두운 데 탐사할 때만 쓰는 걸로. 한국 대표할 국가 한국 한 명 더 만났어요.
일단 산소 마스크는 써야지, 형아.
아, 다 써야지 이제.
어.
아, 이거는 아니구나.
어, 아, 여기서 떨어지면 되는 저기서
와, 떨어지면 바로 죽을 각인, 죽을 것 같은데.
하느님과 하이터치 하는 거야.
야, 남극 대륙에, 남극 대륙에 물은 얼마나 차가울까? 여기 점프가 있어서 다행이지. 저 점프가 있어서 저기 떨어져도 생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형아, 그래서 여기 탐사하고 거기 간다고 그랬지. 에베레스트 산 거기.
응.
일단 남쪽으로 가자. 어, 여기. 형 조심해.
물론 탐사에 성공한다면.
아니, 우리가 여기 탐사해서 살아남으면은 할 수 있겠지?
이게 아무래도 에너지, 그러니까 이 에, 아, 에너지만 먹으면은 올라오는 것 같고, 그런데 아직은 괜찮기 때문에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형아, 날씨가 엄청 흔들린다.
이 비밀을 이게 이 카메라에 남긴다. 여기 봉이 있는 거 보니까 이쪽이야.
어, 형아.
사우스 웨스트 남쪽.
저기 고래가 있는 것 같아.
일곱 시. 어, 저 고래는 뭘까?
어, 그거 범고래야.
계속해서 갑니다.
형아.
한 요 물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됐을 때 한번 먹을게요. 아, 여기 완전 위험해. 도대체 이런 데가 왜 있는 거지? 참으로 궁금하다.
아, 에베레스트 산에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은 대부분 발이나 막 그런 곳에 화상을 입었, 그런 곳에 동상을 입었대.
동상 화상이 뭡니까?
그 에베레스트 산에, 형아, 에베레스트 산에 갔다가 와서 손목과 발목인가?
왜 군대가 왔어? 응. 갔다가 와서 우리 죽어있는 거 아니야?
가를 자르는 사람도 있대. 형아, 잠깐만, 형아, 잠깐만. 잠깐만 멈춰!
왜?
앞에 눈덩이가 떨어져.
어?
봐봐, 봐봐, 위에! 꽝! 벌써?
오긴, 집에 오긴 했는데 이제 시체로 온 거지, 에, 죽어서 온 거지.
응.
어.
아, 밑에가 안 보여.
그러지 말고 얘들아. 살살살.
음, 다행히도 사람이 많습니다. 얼마나 많나? 음, 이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탐색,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형아, 밝아졌어.
어.
형아.
야, 시간이 갑자기 이렇게 빨리 가. 갑자기 벌써 열한 시야.
형아, 있잖아.
응.
여기에 가끔 구조대가 온대. 구조대가 우리의 부상을 회복해준대.
현재 시간은 십, 열한 시, 오전 열한 시.
형아, 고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어.
현재 온도는 마이너스 오십일 도, 고도 백사십.
야, 여기 하면은
방금 백육십으로 돌파했다.
마스크랑 고글 안 끼면은 산소가 부족해서 죽어.
죽어.
그니까.
어, 지금 물이 칠십팔 퍼센트 남았는데 빨리 가야겠습니다. 베이스 캠프 가면 돼, 괜찮을까?
베이스 캠프 얼마 남았어요?
어, 베이스 캠프가 있긴 해?
여기야. 어, 있긴 있어.
아, 사다리 이상하게 타는데. 자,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로프 있는 곳도 있어.
와, 이쁘다. 오, 아찔하다.
왜 굳이 이 길로 가야 돼? 가시 신발 말 신고 가면은 그거 달리는 거 아니야? 아,
안 돼, 김재인아! <laughs>
야, 처음부터 할래?
안 돼. 김재인이 사라졌다. 김재, 김재인이 사라졌다. 나 혼자서 여기로 올라가야 돼. 현재 수분이 칠십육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다. 영 퍼센트가 되면 아마도 죽겠지? 탐색기? <laughs> 탐색, 네. 사람에게 탐색기라뇨! 허! 너무 아찔하다. <laughs> 뒤에 따라오던 사람들 왜 이렇게 줄어있는 것 같지? 어.
어쩌면 지금 떨어진 사람들은 사라져 있는데 실패한 걸지도 모른다.
아니, 지금 떨어진 게 오히려 다행이지 않을까? 구조가 됐잖아.
아마도 구조가 다시 만날 수가 있어.
구조가 됐으면 어떻게 된다? 바로 나, 바로 이 원정대를 떠나야 된다.
왜?
아니, 여기서 한번 다쳤는데 다시, 누가 다시 원정 가고 싶어 하겠어? 이쪽이다. 김재희는 아직 소식이 없다. 괜찮을까? 나 남극에서 살아남기 봤는데 <laughs> 마이너스 오십일 도. 칠십 퍼센트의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의 수분이 남아있다. 커크 패트릭, 패트릭 산. 동전도 동남자 김재희나 잘 있니? 벌써 두 시 삼십 분이야. 여기는 그야말로 이뻐. 현재 온도는 마이너스 사십사 도 떨어졌어. 이제 맑아지니까 떨어졌다.
다행히도 다년간에, 다년간에, 뭐죠? 점프맵 노하우로. 음, 다년간의 점프맵 노하우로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잘 녹화되는 건가? 아마 몇 부까지 있을지 모르겠네. 근데 상황극 하면서, 상황극을 하니까 진짜 실제 같다.
어, 어, 어제 어서 어디 서, 서, 있어.
어, 너 옆에 못 떴어.
실수야. 어, 어, 어제 서로
여기에 고도 삼백칠십, 삼백. 현재 고도 삼백. 그쪽은 어디, 어때? 괜찮아? 베이스 캠프에서 일부러 맞춰야 될지도.
같이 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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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무전기가 꺼졌잖아. 아, 저거는 구조의 기사. 여기요. 에버, 에베레스트는 더 위험하대.
나,
김재인 들려? 들려?
스, 스, 스,
츠? 즈? 즐거워?
스,
즐, 을, 즐, 즐겁다고?
서,
여기는 펭귄이 있어.
그, 왜? 멀어져가지고 훨씬 끊기는 거지.
갑자기 통신이 안 돼.
완성한 사람 한 명밖에 못했어, 이거. 이거 사회 이거. 몰라?
아, 저는 금요일에 아예 안 가서 몰라요.
응. 선생님이 얘기 안 해주셨어?
응.
오늘? 어? 어, 그래?
어? 이엔에프피라는 사람이 있어.
아, 베이스 캠프가.
아니요, 거기 베이스 캠프 아닌데. 아, 여기 괜찮, 어, 벌써 오십 퍼센트가 물 좀 마시자. 어? 음.
음,
아, 난 실제로는 수영 진짜 못하는데.
응, 실제 수영하잖아. 형아는 못하잖아.
아니, 수영을 못해. 아니, 수영을 아예 못해.
애초에 실제로 형아는 잠수도 못하잖아. 거의
딱 귀 밑까지, 여기 귀 밑까지 잠수를 안 해. <laughs> 아니, 못해.
애초에, 애초에 형아는 일 초도 잠수 못하잖아. 맞아. 응.
나 살 수 있을까?
그냥 좀 가까워져서 좀 있으면 돌아가자.
아, 같이 다녀야 되는데.
물속이었어도 괜찮아. 서로 다 앉아있어.
아, 근데 이 카메라가 이십 분을 남으면 꺼져.
이거 어떻게 없어. 어디?
물방울이 다섯 칸밖에 안 남았어. 빨리 가야 되는데. 이렇게 아, 밖에 안 나와. 줄어들 때마다 점점 초 아주 많아지네. 어, 거의 다 왔다. 우와, 살았다.
그나마 좀 천천히 괜찮을 거야. 형아야, 나 아직 살아있어.
어? 뭐지? 베이스인가?
형아, 기다려. 곧 갈게.
에너지 망한 게 없고.
꼭 베이스캠프에서 만나자.
베이스다!
꼭 살아서 만나자, 형아.
이런 말 하면 다 무서, 이런 말 하면 죽던데. <laughs> 베이스 캠프다. 체크포인트까지 했고.
형, 거기서 기다려.
어디에 가야 돼?
형아, 기다리라니까.
여긴가? 딱 봐도 여기 같은데. 자, 옷도 입고. 어. 파란색들. 물론 옷은 그대로겠지만. 파란색 옷. 왜 이거 안 돼? 나도 파란색 옷 하고 싶다고. 아, 김재인이 언제 뭐, 올지 모르니 김재인이 왔을 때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리오스.